안녕하십니까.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네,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7월의 마지막 매매일을 같이 지내고 있는데요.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듯 하면서도 그렇게 큰 상승이 나온다라기보다는 지금 현재 하락되어 있던 종목들 가운데에서 반등이 나오는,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그러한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잠깐 시장 보고 오늘 공부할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환율이요, 여러분 이렇게 좀 떨어졌죠. 안정권으로 좀 떨어졌는데 개인들은 무엇이 불안한지 던지는 중이고요. 그 물량을 외인들과 기관과 금투에서 받아주고 있는데 외인을 제외하고 얘네 둘은요 믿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단타 포지션을 잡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게 매수가 들어온다 그래서 같이 따라 들어가게 되면은 얘네들 분명하게 다시 매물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여러분들 비중 관리 하시면서 따라 붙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무기를 많이 보냈죠. 수출을 많이 했죠. 그죠? 무기를 수출을 하고 반도체도 실질적으로 큰 계약건들이 나오면서 외화를 좀 벌어들였죠. 그러다 보니까 환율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환율이 안정권으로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외인들은 환차 이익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환차 이익을 노리는 외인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러한 타이밍을 보면서 우리가 관련 섹터들에 들어가서 수급 상황을 살피고, 그렇죠? 그리고 이슈를 살피고, 그 이후에 여기에 무엇을 더해야 돼요? 그렇죠. 기술적 분석을 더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그 매매에 따른 수익을 챙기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따라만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전문가 활동을 굉장히 오래 해왔기 때문에 안정적이면서도 여러분들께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많이 찾아서 같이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그냥 보고만 계시지 마시고요. 참여를 하시면서 그렇게 같이 공부도 하시고 매매도 진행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지금 현재 가지고 온 종목들 보기 전에 여러분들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학습방 들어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우리 공부하고 있는 무료 오픈방이죠. 네, 링크하고 그리고 입장 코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찍으러 들어오기 전에도 우리 오늘 또 오전에 또 진입한 종목이 있기 때문에 바로 또 수익을 한번 냈고요. 추격을 했기 때문에 추격해서 지금 현재 한 2%권 수익권에 있습니다. 오늘 일동홀딩스 우리가 기존에 들어갔던 분들 수익권이었는데 오늘 매도했고요. 그리고 어떻게 됐다? 추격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과 새롭게 공부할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이루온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틀 전에 올려드렸었죠. 그 전에도 올려드렸었고요.
2160원에 사가지고 3000원에 턴다고요? 2000원에 사가지고 3000원에 턴다고요? 에이, 인건비도 안 나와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공짜라고 보셔야 돼요. 공짜.
계속적으로 제 영상을 보시고 참여하신 분들께서는 많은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진입을 했던 타이밍들은 이런 타이밍이었고요. 제가 이틀 전에도 여러분들께 영상을 이 종목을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제가 기준 라인을 잡아드렸었죠. 원포인트로 할 때 기준 라인을 잡아드렸었기 때문에 충분하게 매수 구간 이하로 떨어져서 충분히 매수가 됐었고요. 그런 다음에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요, 여러분들이 감으로 하시거나 단순한 뉴스만 보고 호재거리 찌라시만 보고 매매를 하시면 안 되세요. 왜 그러냐면 한일 사료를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고점에서 호재 뉴스가 나왔는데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요. 자, 모든 종목에는 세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세력들이 과연 여러분들을 어떻게 이용을 할지 얘네들이 굉장히 고민 고민하고 여러분들을 데려가다가 물량을 넘기고 자기네들은 엑싯을 하면서 운영을 한단 말이에요. 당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을 때 굉장히 높낮이로 하락과 상승을 이어가면서 물량을 털고 있다. 개미들이 달라붙은 개미들을 흔들어 제끼면서 야, 오지마 오지마 내보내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계속적으로 큰 수익을 우리는 챙겨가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 오늘 다시 왜 가지고 왔느냐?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은 내가 알고서 매매를 하면은 심리적으로 우위에 서서 매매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런데 아무런 기준도 없고 어떠한 종목에 대한 믿음이 없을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심리적으로 밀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이런 데 손절하시는 거예요. 손절하는 겁니다. 손절하고 났더니 상승을 주죠. 또 다시 따라 들어왔던 사람들 밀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었다라고 했으면 버텼겠죠. 버텼다라고 하면 우상향으로 틀어놓으면서 현재 어떻게 됐다? 그렇죠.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주식은요, 심리 싸움이에요. 기계와 싸우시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 기관, 외인, 이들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세력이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의 작은 개미들이 모여서 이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해서 서로 사고팔고를 하는 겁니다. 심리적인 요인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지금 이 종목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해서 만약에 얘가 이 자리에서 상승으로 상한가를 간다? 그러면 아쉽겠죠. 그렇죠. 이번 주말 차라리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렇게 꼬리가 달린 상태에서 2,700원 이하에서 마무리가 되어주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추가적으로 다시 진입할 수 있는 타이밍도 나오는 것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를 3,500원에서 4,000원 무난하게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세력 애들이 5,000원, 6,000원까지 보낸다라고 해서 이 꽁다리까지 한꺼번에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올라가면서 털고 털고 올라가면서 털고 털고 조정을 줘가면서 움직여요. 장기적인 매매 포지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무 데서나 매수하고 나서 내가 6개월이 되었던 1년이 되었던 기다리시면 되시겠죠. 하지만 단기 포지션으로 최근처럼 방망이 짧고 대응을 해야 되는 시장에서는 수익권일 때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해가면서 운영을 해 나가셔야지 따박따박 매일같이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오늘 오픈방에서 일동홀딩스 계속적으로 저점에서 잡아서 수익을 좀 내고 있었죠. 삼진 엘앤디 어떻습니까? 단타로 들어간 종목이 벌써 5% 6%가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죠? 현대에너지솔루션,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현대에너지솔루션. 자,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하면서 원포인트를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요, 여러분 유사투자 자문업에서 전문가로 활동을 꽤 오랜 시간 활동을 했어요. 그런데 너무 힘든 거예요. 뭐가 힘드냐면 저는 여러분들께 500%, 600% 말씀을 안 드려요. 이렇게까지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런데 영업하시는 분들이 A, B, C분이 있어요. 영업하시는 분들이 홍길동 고객한테 너무 과장된 안내를 하는 겁니다. 홍길동 고객님, 우리 이 박사라고 하는 전문가분이 계시는데요. 300만 원 가지고 오시면 제가 6개월 안에 5천만 원 만들어 드릴게요. 저희들요 700%짜리 세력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영업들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과장된 안내하면 안 되는 거죠. 허위 안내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분들이 들어오셨을 때, 그죠? 수익은 나는데 이분들이 계속적으로 관리를 하고 수익을 내드리는 전문가가 있는 반면에 이분들은요 계속 이분한테 돈만 뜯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정말 너무 좀 뭐라 그럴까요? 좀 회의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문가 활동을 그만두고 지금 혼자 개인 매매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홍길동 같은 분들한테 원포인트 진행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셔서 여러분들 매매하시게 되면 제가 원포인트 잡아드리고 시장 브리핑 계속적으로 해드리면서 왜 이 종목을 여기에서 사는지, 왜 여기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문자 보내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문자를 보내시게 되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신화인터텍 또는 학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오픈방 입장 코드 보내드린다고 했죠. 이렇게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대기 매수예요. 올라간다라고 해서 절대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러한 데 안 따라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위에서 안 따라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런 자리에 잡아가지고 이마만큼 수익을 내고 빠지고 올라갈 때 안 따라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손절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전하게 매매 진행하실 수 있게끔 도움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매수를 진행했던 종목이 어떻게 된다? 수익이 나게 되면은요, 여러분 제가 캡처를 해온 건데, 자 보시면요, 매도 사인을 이렇게 넣어드려요. 현재 매수가 대비 몇 프로입니다. 매도하세요. 자, 여러분 회의하시고 운전하시고 그리고 사무실에서 MTS나 HTS 보실 수가 없으시잖아요. 제가 모니터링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매도 구간에 왔을 때 매도 사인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때에 맞게끔 시장가로 절반 던지시거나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매도하시게 되면 수익은 안전적으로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오픈방인데요. 이 오픈방에 여러분들 오시게 되면 이 각 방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다 들어가셔서 실질적으로 매일같이 한 종목씩 진행을 하면서 단타도 진행을 하고 단기 수익주, 방망이 짧게 잡고 대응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포인트를 통해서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요거는 여러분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입니다. 여기에서 시황들을 계속 올려드려요. 여기는 다른 분들이 말씀을 못 하시기 때문에 저 혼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시장, 종합시장이라던가 이러한 것들 계속적으로 시황을 올려드려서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마다 보시면서 시장 상황에 대한 브리핑을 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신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제가 번호를 일괄적으로 딱 취합을 해가지고요, 한꺼번에 뿅뿅뿅뿅뿅뿅 해갖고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실 거 없으시고요. 제가 보내드리는 이 첨부 파일, 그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이에요. 뉴스들, 이슈들, 그리고 그 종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어떠한 소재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는 첨부 파일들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것만 확인을 하시면서 매매에 참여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요. 지금 구독자 수도 계속 늘고 있고 좋아요도 여러분들이 많이 눌러주시는 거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종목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해서 방망이 짧게 잡고 대응하는 거, 조금은 긴 호흡으로 봐야 되는 거 분명하게 말씀을 드려서 안내를 해드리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7월 이제 끝났습니다. 7월 마지막 매매일이 끝나고 나면 8월로 가요.
8월서부터는 매매 포지션이 또 바뀌어야 됩니다. 왠지 아시죠? 한국과 미국의 금리가 역전이 됐어요. 그리고 곧 발표가 있을 7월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해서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 것이고, 우리나라에서 금리 인상을 한 번 더 단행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기술주라던가 이러한 부분들에 있는 섹터에 있는 종목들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매월마다 매월 초에 매매 포지션을 새롭게 설정을 하고 그 매매를 진행을 해서 계속적으로 좋은 성적을 거둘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께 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현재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학습 보내주시면 오픈방을 넣어드릴 거고요. 오픈방 링크 넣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자료하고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요, 누가 주는 종목만 가지고서 매매를 한다라기보다는 본인이 그 기준을 세워놓고 자꾸 눈에 익히고 공부를 병행을 하셔야지 수익은 길게 가져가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원포인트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하시고요. 제가 유사투자자문업에서 전문가로 활동을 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분들이 친구가 주는 종목 줘서 들어가가지고 40% 50%씩 물리시는 분들이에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셔서 정확하게 안전한 종목, 그리고 유동성이 확보되는 종목, 그리고 언제든지 내가 필요할 때 매도해서 수익금을 챙길 수 있는 종목, 이러한 종목들로 여러분 매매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여의도 이 박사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많은 문자 신청하시고요. 오픈방 열려 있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의도 이 박사였습니다.